오늘 얼마나 하냐고요? 아, 나 일단은 무지성으로 롤을 켰는, 키긴 했는데 내가 선, 솔직히 선서 하려고 킨 거긴 해요. 나 이제 그, 어, 딜롤은 몰라도 이제 롤 티어 때문에 방송을 티어 올린다는 빌미로 켜지 않겠다. 선서. 아예 안 키지 않겠다. 아, 가볼까. 나 인베 방어해줄 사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후, 와드 박혔네. 반갑고. 이거 내가 반드시 먹는다. 아! 이 인간이 이거 저... 아, 이 주 뒤가 기말이에요? 아, 공부 파이팅 해야겠는데? 많이 바빠지겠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야, 씨, double kill nice. Very very good good 짝짝. 올라가는 척 하면서 레드로 꺾어. 야, 이 인간 여기 있고요. 노틸이 죽고 미드로 바로 갔나 보네? 나 이 렙이라 가지고 블리츠 데리고 가자. 가자. 들어가자. Hi. 어! 아씨, 아지르한테 블루를 뺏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다, 다 때려. 어서 다 묻혀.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어? 이제 보니까 탑바루스의 공삼공이야. 와, 씨, 오른한테 솔로 킬을 세 번이나 따였네? 이거 맞아? 탑바루스인데?
왜 이렇게 따였지? 야, 십일호 세다. 저녁 뭐 먹을지 추천받는다고? 어, 쪽갈비 추천드립니다. 쪽갈비. 물론 제가 먹고 싶다는 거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떡볶이도 먹고 싶긴 하네. 야야, 위로, 위로, 그부 옆으로 빠졌다. 위로 한번 갈까? 잠깐만. 잠깐만, 시야, 와드 없나, 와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준비하자. 코그모, 코그모 노리자. 노틸 보내고. 어씨, 너무 일찍 땡겼는데? 이 양반 성격 좀 살짝 급하네. 성격 급한 엠비티아이는 뭐 있죠? 아씨, 잠깐만. 아, 너무 빨리 땡겼어. 아,
물러서실까?
너무 빨리 땡겨가지고 이거. 그래도 바루스가 아까 삼 데스 이후로는 안 죽고 잘하고 있어. 이게 좀 아쉽긴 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다니까 바로 죽어버리네? 왜 언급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바루스 칭찬하니까 봐봐, 솔로킬 또 따였잖아. 이 덤블조끼라서 때리면은 타워가 같이 때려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어씨, 뭐야, 여기도 와드야? 한 번 더 가자. 가자.
성진입니다.
십일을 지켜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주사위 형이라뇨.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력파. 아, 나 실력파라니까요. 잘 봐요. 여기 딱 들어간다. 실력 어떻게 thinking을 해. 벤치 벗기고 튕겨나가고 그랩 못 맞추고 나이스. 이러면 상황 끝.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상황. 그레이브즈가 또 이제 그 보면 여기 있어요. 자, 없죠. 상자로 그랩 막아주고 그랩도 안 날리네요. 이러면 집에 가요.
겁나 달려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이 노티를 버린 다음에 파고들어서 코그모를 노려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한테 점화를 붙인 다음에 잡아주고, 그 다음에 아지르한테 달려가서 이걸 버틴 다음에 궁극기 써서 튀어요.
더블 킬.
잘하면 따겠는데? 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으차! 우! 다이아몬드 이로 가는 방법입니다. 자, 코그모 여기 있어. 달려가서, 어, 그러고 보니까 그 주크박스 담당 라데이 확인. 라데이가 뭐죠? 보자. L A D Y. 라데이. 요네즈 켄시. 일본 노래인가 본데? 잠깐만, 나 가사가 번역이 다 돼. 내가 일본어를 좀 알거든요. 그것만으로 모든 걸 알 수 있대요. 뻔한 거짓말도 숨긴 사실도 모든 게 사랑스러웠대요. 아, 나 일본어 겁나 잘하는데? 나 오키나와 가야겠는걸? 네, 가사 안 봤고요.